쓰면 기억날 거야. 뭐라고 적을 것 같아? 타마봉접이. 제가 이거 세 번째 적고 있어. 마지막에 이제. 적으세요. 타마봉적이 설마 그물에 걸렸으랴. 타마봉접이 설마 그물에 걸렸으랴. 얘가 기역이다. 밑줄이야, 밑줄. 자, 이제부터 선지. 기역의 의미를 통해서 끄집어내는 선지 두 가지가 남았다고 칩시다. 1번 선지가 있고요. 2번 선지가 있어요. 일부러 떨어뜨려 놨어. 우선 1번 선지입니다. 1번 선지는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정 대상을 욕망하는 자연물의 모습이 드러난다 라는 선지고요. 특정 대상을 욕망하는 자연물의 모습이 드러난다. 2번 선지. 구속과 억압에 놓인 대상의 모습이 드러난다. 오케이. 자, 문제는 이 두 가지 선지가 남았어요. 지금 시간은 2023년 11월 16일 9시 59분 50초. 종치기 10초 전입니다. 그렇죠? 그럼 둘 중에 한 개가 답이에요. 근데 나한테 이렇게 질문하죠. 이게 적절한 겁니까? 적절하지 않은 겁니까? 그걸 볼 시간이 없습니다. 선지 두 개 중 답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답은 몇 번일까요? 무조건 2번이죠. 그렇죠? 2번은 뭐로 파악돼? 문맥으로 파악돼. 타마봉접이 뭔지 모르겠어. 하지만 그물에 걸리지 않았다는 건 확실해. 설의법이니까. 맞죠? 오케이. 자, 얘는 설이야. 그러면 그물에 걸렸어, 안 걸렸어? 걸리지 않았어. 그물에 걸리지 않았으니까 구속과 억압에 놓일 수가 없어. 그러므로 얘는 무조건 적절하지 않아. 그렇죠? 그러므로 뭐다? 얘가 정답일 거야. 왜? 얘는 문맥, 문장의 의미, 의미를 통해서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뭐다? 정답이 가능하죠. 이해 갔습니까? 하지만 1번 선지는요. 특정 대상을 욕망하는 자연물. 이거를 내가 위에 걸 봐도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여기 자연물이 뭐가 나왔어? 모르겠는데. 한자어를 모르니까. 그렇죠? 오케이. 해볼까요? 특정 대상을 욕망한다. 두 글자로 바꿔. 탐화. 탐화의 뜻이 뭐야? 꽃을 탐하다. 자연물 두 글자로 바꿔. 봉접, 벌과 나비. 근데 내가 이걸 몰라. 그렇죠? 얘는 뭐라고? 꽃탐함. 이렇게 한자 뜻을 알아야지. 뜻을. 그렇죠? 모름으로 판단 못해요. 그러므로 정답 아니겠구나라는 판단이 나와야 돼. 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형아 이해 갔나 이거? 그래서 근데 이게 쉬울 것 같아? 안 어려워. 그러니까 딱 봤을 때 1번은 딱 본 다음에 여러분이 그냥 시험장에서 할 수 있는 거야. 1번 딱 본 다음에 뭐야 자연물이 어딨어? 아, 모르겠는데? 하고 넘어가면 돼. 알았지? 별표 치고. 한자어 찾고 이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여기 없어 근거 하고 넘어가면 돼. 근데 2번 선지는 뭐야? 그물에 걸리지 않았다잖아. 설의법이니까 당연히 구속과 억압에 놓이지 않았지. 답은 2번밖에 없지. 이렇게 나와야지. 이 연습이 돼야 된다고. 근데 이 연습을 무엇으로 한다고? 기출로 해야 돼. 무조건 기출로 해야 된다고. 이간 모의고사가 아니고 상상 모의고사가 아니고 한수 모의고사가 아니라고. 알았죠? 덮은가 진짜 덮한가 그것도 아니고 알았죠? 서바이버도 아니고 기출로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야지 먹힌다고 이게. 알았죠?